오늘은 창세기 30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9장에서는 야곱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 이르기까지의 이야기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외삼촌의 딸인 라헬과 레아를 아내로 얻게 됩니다. 그 얻는 대가로 14년이란 오랜 시간 동안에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성실하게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레아를 통해서 5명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루벤, 시몬, 레위, 유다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12지파를 나중에 이게 보게 되는데, 12지파는 야곱의 12아들의 이름을, 12아들이 그 자손을 번성해서 만든 지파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12지파 부족 국가가 되겠습니다. 그 부족의 그 조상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야곱의 아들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29장 끝에서 레아는 루벤, 시몬, 레위, 유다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0장에서는 어떤 아들들이 태어나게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1절을 보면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고 합니다. 라헬이 아들을 낳지 못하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야곱에게 자기에게 아들을 낳아달라고, 낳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소연을 하게 됩니다. 곧 죽게 될 정도로 굉장히 심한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말하게 되는 것이죠. 아마 라헬이 레아가 아들을 4명이나 낳는 동안에 그저 보고만 있었으니까 최소한 4년 내지는 5년 동안에 사실 고통을 겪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하소연을 하게 됩니다. 근데 뭐 아들을 낳고 못 낳는 것이 꼭 야곱의 문제는 아니죠. 왜냐하면 야곱은 레아에게 아들을 낳게 했기 때문에 그렇고, 야곱에게는 신체적인 문제가 분명히 없었을 것이고, 그렇다고 야곱이 라헬을 싫어했느냐 하면 오히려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라헬의 아들을 그렇게 낳아주고 싶었겠지만 그것이 사람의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닌 줄 야곱은 알고 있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그렇게 되는 것이라고 분명히 깨닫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라헬에게 화를 내면서 그대를 임신하게 못하게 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반해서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내가 하나님처럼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고 말합니다. 그래서 라헬이 내 여종 빌하에게로 빌하를 야곱이 취해서 아들을 낳아달라고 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그 종이 그의 주인의 여주인의 아들을 대신 낳아주는 그런 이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라헬이 아들을 못 낳기 때문에 그에게 딸려서 온 여종인 빌하를 라헬이 그 남편에게 주어서 아들을 대신 낳게 하고, 그래서 그 주인인 라헬의 아들로 입양하는 그런 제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라헬을 대신해서 빌하를 통해 야곱이 야곱에게 아들을 낳아달라고 했겠죠. 그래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네, 여기서 내 무릎에 두리니라고 하는 것은 라헬의 아들로 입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동침했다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게 되는데 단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자, 근데 보면 그 아들의 이름을 지을 때 그 이름을 짓는 그 이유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좀 궁금하게 생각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사람의 이름이 등장할 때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결정짓는 것이 그 사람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을 지칭하고 호칭하기 위해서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지어주고, 그의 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줄 때는 분명히 그 아들을 향한 그의 뜻과 소망과 어떤 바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아들의 이름을 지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짓는 것이 아니죠. 신중하게 짓고 그 부모가 그 아들에 대한 기대감 또는 소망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그렇게 짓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부모가 지은 이름대로 그 아이의 삶이 결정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단지 그 이름은 그 부모의 그 이름을 짓는 분의 그 아들에 대한 어떤 소망이 들어가 있고 그 의지가 들어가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나온 사람들의 이름을 대할 때 그 이름의 원 뜻을 우리가 생각해서 그 사람을 평가하려고 하거나 그 이름으로 어떤 그 사람의 성격을 규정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는 사실 어리석은 것이죠. 그래서 그런 식의 어떤 해석을 가하는 것은 조금 무리다는 생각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름의 경우에는 다르죠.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고쳐주시고 사래였던 사람을 사라라는 이름으로 고쳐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은 제가 방금 설명했듯이 하나님이 그 사람에 대한 성격을 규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사라라고, 예를 들어 사라라고 할 때는 열국의 어머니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열국의 그 두 사람으로 해서 태어나는 그 사람, 그 아들을 통해서 자손을 번창하게 될 것에 대한 하나님의 그 사람에 대한 복 또는 성격 규정이 이름에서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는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 이름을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 외에 그 아버지가, 인간 아버지가 지어준 그 아들의 이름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 이것은 조금 부여해서 우리가 어떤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조금 무리된 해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그러한 해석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단이라고 하는, 예를 들어서 단이라고 하는 이름을 라헬이 지었는데 억울함을 풀어주려고 호소하는 그 라헬에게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이름으로 단이라는 아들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단이라는 원어의 뜻은 판단하다, 판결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단이라는 이 이름에 이 사람의 인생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영적으로 작용되는 뭔 신비한 것, 이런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름의 의미를 너무 우리가 집착해서 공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라헬의 시녀 빌하가 또 아들을 임신해서 낳게 됩니다. 그 납달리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단과 납달리라고 하는 두 아들을 낳게 됩니다. 자, 그럼 제일 마지막에 12명의 아들을 살펴볼 터인데 지금은 이렇게 넘어가고 제가 조금 이따 12명의 아들을 종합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9절 보시면, 자, 빌하가 단과 납달리라는 두 아들을 라헬을 대신해서 낳는 것을 보고 또 경쟁적으로 레아가 자기가 출산이 이제 멈추어서 더 이상 아들을 4명을 낳고 더 이상 못 낳게 되는 상황을 보고 또 경쟁적으로 실바를 자기 여종인 시녀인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다시 주게 됩니다. 그래서 레아가 실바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되는데 갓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갓. 네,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또한 낳게 되는데 아셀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네. 자, 여기서 보면 경쟁적으로 레아와 라헬이 아들을 낳는 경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볼 때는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경쟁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러한 인간적인 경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그 언약을 이루어가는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자손이 번창해야 될 것에 대해 약속하셨고 그 많은 자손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많은 아들, 딸들이 필요할 터인데 특히 아들이 필요한데 그 아들을 어떻게 많이 낳을 것이냐 하는 측면에서 볼 때 이런 식의 방법으로 하나님 여인들의 어떤 그런 시기심이나 경쟁심을 하나님께서 자극하셔서 많은 아들을 낳을 수 있게끔 그런 하나님의 일들을 또 다른 측면에서 이뤄가신다고 하는 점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그런 생각을 통해서 또 인간의 그런 깨닫지 못하는 그런 인간적인 방법들을 동원하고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일을, 당신의 일을 조용하게 이뤄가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일화가 하나 소개됩니다. 밀 거둘 때의 루벤이 들에서 합환채를 구해 오게 됩니다.
밀 거둘 때라고 하는 것은 밀농사가 이제 제대로 밀농사가 되면은 한 5월경에, 그러니까 늦봄 정도 될까요? 봄에 밀을 거두게 되는데 그때쯤 한 6살 된 루벤이 나가서 합환채를 구해오게 됩니다. 이 합환채는 그 당시에 이렇게 향이 강하고 해서 최음제나 최음제 정도로 이렇게 사용되었던 그런 이 재료였습니다. 나무였는데 이 합환채를 어디서 구해오게 되는데 루벤이 레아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레아를 자기 엄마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라헬이 그 합환채가 좀 탐이 났는지 합환채를 자기가 달라고 하면서 달라고 하죠. 근데 레아가 그런 동생에게 좀 좋지 않은 소리를 하게 됩니다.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사실 레아가 첫째 아내이지만 라헬을 남편이 더 사랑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남편이 자기에게 마음을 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라헬에게 화를 폭발시키면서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헬이 그 합환채를 받는 대신에 그날 밤에 라헬이 그 자기 남편과 동침할 그런 순번이 되었을 터인데 레아에게 그러면은 그 남편을 허락하면서 그 합환채를 받고자 하는 뭐 그런 협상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이 들에서 돌아왔는데 레아와 라헬과 동침할 그런 순번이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고 레아에게 보내는 그런 일화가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레아에게 하나님께서 또 태를 여셔서 네 아들을 놓고 멈춰 있다가 다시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때 낳은 아들이 다섯 번째로 낳은 아들이 잇사갈이라는 아들이고, 여섯 번째 낳은 아들이 다라쑥 낳은 아들이 스불론이라고 하는 아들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딸을 하나 놓게 되는데 디나라고 하는 딸을 놓게 됩니다. 이 디나는 나중에 왜 여기서 디나라는 딸이 소개되는지는 나중에 가보면 알게 되는데, 디나라고 하는 딸이 레아의 딸이다라는 것을 여기서 정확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네 여인이 뒤에 보면은 라헬도 아들을 낳게 되는데 이 여인이 아들을 낳는 동안에 딸을 한 명도, 이 디나라고 하는 딸 외에 한 명도 안 낳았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12아들을 낳는 동안에 딸을 하나 낳았다고 하는 것은 진짜 확률적으로 엄청나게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기록만 하고 있지 않을 뿐이지 딸이 분명히 중간에 낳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그 이후에라도 딸들이 많이 낳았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딸이 딱 12를 아들 놓는데 딸을 딱 하나 낳았다. 이것은 조금 확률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생각해 봐도 딸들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고 그 딸들은 특별히 그 가정에서 그런 상속이나 이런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런 데서 기록에서 빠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합리적이죠. 네, 그래서 그렇지만 이 디나라는 딸은 소개되고 있는 이유는 나중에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여기 특별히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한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라헬이, 하나님이 라헬을 이제 생각하셔서 라헬이만 지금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죠. 그래서 라헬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아들을 낳지 못하게 하시다가 이제 태를 마지막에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었다 하고 이름을 요셉이라고 해서 아들을 하나 놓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에 라헬이 그렇게 원하던 이 아들을 낳음으로써 이 요셉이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인물이 됩니다. 위대한 인물이 되게 되는데 아마 이 라헬을 그렇게 간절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마지막에 태어나게 하신 그 이유가 있지 않을까. 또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게 하셔서 하나님이 그런 위대한 인물을 마지막에 태어나게 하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보시면 요셉 외에도 35장에 가면은 요셉이 나중에 이집트로 팔려가게 되고 그 이후에 한 명의 아들을 더 낳게 되는데 라헬이 베냐민이라고 하는 아들을 하나 더 놓게 됩니다. 네, 그래서 야곱의 아들은 네 아내를 통해서 12명의 아들을 낳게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두란노 서원에서 나온 이 지도를 보면은 나중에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서 이 가나안 땅을 배분한 그 지파의 위치를 나타내고 있는 지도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지파의 이름을 어느 정도 익숙하게 이해하시고 어떤 지도상에서 좀 어디 위치인지를 좀 이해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지도를 이용해서 12아들의 이름을 한번 살펴보면 차라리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지도상에서 지파의 이름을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듯해 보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루벤, 사해의 동쪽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곳이 루벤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레아의 첫째 아들이죠. 루벤. 네, 루벤, 그 다음에 시몬, 시몬이 둘째 아들이죠. 시몬, 그 다음에 유다, 레위가 세 번째고 유다죠. 그러니까 순서적인 거는 여러분 특별하게 그렇게 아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엄마가 누구였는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이제 읽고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는 알고 있을 뿐이지, 우리 성도님 여러분, 그 청년들은 굳이 그렇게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파 이름 정도는 그리고 위치 정도는 알고 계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확인, 위치를 눈에 이렇게 보시면서 익숙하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벤, 유다, 시몬, 이렇게 지파의 위치가 되고, 그 다음에 베냐민, 제가 말씀드렸죠. 라헬의 마지막 막내 아들이 베냐민이 되겠습니다. 베냐민. 그리고 단이라고 하는 지파가 여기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저 위쪽 올라가게 되는데 단, 그 다음에 갓이라고 하는 지파가 있죠. 그 다음에 잇사갈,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갓, 그 다음에 베냐민, 단, 루벤, 유다, 시몬. 자, 그러면은 요셉의 지파는 어디 있습니까? 요셉 지파. 예, 요셉 지파는 나중에 요셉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는 위대한 인물이 되기 때문에 요셉의 아들 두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그 두 아들을 하나의 지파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첫째 아들이 므낫세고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입니다. 그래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하나의 지파로서 인정받게 되는, 그런 특혜를 하나님께서 주시게 됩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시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이 얻은 애굽의 아내를 통해서 얻게 된 아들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집트의 혈이 반이 섞인 아들의 이름이죠. 아들들이죠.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택하시고 선택하실 때 꼭 혈통에만 국한돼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사실은 이집트의 피가 섞여져 있는 그런 지파라는 것도 한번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죠. 그러면 레위 지파는, 레위는 그러면 지파가 어디 있냐? 레위는 없죠. 레위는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로서 부르심을 받은 지파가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어떤 땅에 그 지분을 갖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에서나 또는 여러 제사에 관련되어 있는 일을 수행하는 곳에서 일을 하거나 또는 각 지파에 흩어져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하나님 제사와 관련된 일을 하거나 또 도피성 같은 데서 뭐 일을 하는 뭐 그런 자들로 부르심을 받은 지파가 바로 레위 지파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루벤, 유다, 시몬, 베냐민, 단, 그리고 갓, 그리고 잇사갈, 스불론, 아셀, 납달리, 그다음 요셉이고, 요셉은 요셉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나누어져서 지파로 인정받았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레위, 이렇게 아들이 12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하셨죠?